안녕하십니까, 소마시네마입니다. 아, 이게 충격으로 다가오는 영화들이 좀 있는데 이 보이즈 어프레이드가 좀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영화는 아니고 이 영화 연출자 아리 에스터는 이전에 이제 유전과 미드소마로 호러 팬들에게 이제 굉장히 각광받는 일종의 호러의 작가 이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감독이 일종의 블랙 코미디로 연출한 작품이 보이즈 어프레이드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영화가 일단은 어, 일반적인 그 코미디로 생각을 하시거나 아, 일반적인 장르물의 틀로 생각하기엔 좀 어려운 영화라는 점을 좀 감안해 주시고요. 어, 상당히 예, 뭐 이런 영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줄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그렇, 그렇기 때문에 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해보는 좀 창의적인 부분에서의 입장에서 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평이 극과 극으로 좀 갈라지는 성격의 영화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이 영화에 대한 해외 평가에서 로튼 토마토 지수를 보면 어, 육십칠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니까 삼분의 이 정도의 평론가들이 지지를 보내고 있고요. 어, 삼분의 일 정도는 아직은 부정적인 것 같습니다. 국내 평론가도 더 크게 다르지 않아서 일단은 이 지금 별점 표시를 한 평론가들이 지금 씨네이십일 기준으로, 어, 여기 무려 아홉 명이나 등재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에 대한 평균, 어, 오 점부터 어, 팔 점까지 다양합니다. 어, 일단은 좀 유보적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어, 일단은 이 영화에 에, 대한 평 자체는 아직까지는, 어, 다양한 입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해외든 국내든 간에. 일단은 뭐 호아킨 피닉스의 여-, 연기는, 어, 이 영화 사실은 보이즈 어프레이드라고 하는 것처럼 영화 제목처럼 호아킨 피닉스는 영화의 상에서 칠십오 년생으로 어, 등장을 합니다. 영화 실제로 이제 대사의 후반부에 보면 이 칠십오 년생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벌써 오십 대 중반이 넘어섰다는 나이죠. 근데 이 남자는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남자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그 꿈과 현실이라고 하는 경계가, 아, 좀 마구 무너져 있는 그런 영화고요. 어떻게 보면 이 보라고 하는 남자의 정신세계를 쫓아가는 영화고, 그 정신세계를 지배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은 영화의 후반부에 등장하는 어머니라고 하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화, 이 영화는 일종의 그 아리 에스터의 인터뷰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그 루저의 삶을 경험해보게 하는, 어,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고, 상당 부분은 또 감독의 그 자서, 자전적인 이야기에 플러스해서 보편적인 이야기를 덮었다라고, 어, 인터뷰 내용에 나와 있더군요. 그리고 영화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상징 요소들에 대해서는 크게 감독 일부러 좀 회피하고 또 열어놓고 관객들이 해석해 주길 바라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영화는 아, 네 개 정도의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첫, 첫 번째 에피소드가 일단은 이제 이, 이 호아킨 피닉스가 연기하는 보라고 하는 인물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대도시에 살고 있는 보, 보가 있는데요. 이 보가 살고 있는 그런 정신상담으로 시작을 해요. 근데 일단 사실은 영화가 시작하는 첫 지점은 여기 지금 뭐 묘사가 안 되는데, 이 깜깜한 어둠 속의 배경을 통해서 이 태어나는 장면을 갖다가 아기의 시선으로, 어, 영화를 그려냅니다. 그래서 밖에서 들리는 그 비명소리와 신경질적인 임산부의 목소리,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의 탄생 과정을 설명해 주는 것이고, 이 사람, 이 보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존재적인 그 불안감의 원천, 그 자체, 그 자체가 탄생이라고 하는 것, 출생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보라고 하는 인물이 이 생을 살아가면서 버거운 삶을 살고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영화의 이제 첫 번째 시퀀스들에서 보여줍니다. 자, 이 영화가 일단 여정을 떠나기 전에 이제 보가 떠나게 된 것은 그 엄마와 만나기 위해서인데요. 일단 정신 상담을 받고, 어, 그 다음에 약을 물과 꼭 먹으라고 하는 대사를 보여줍니다. 네, 그러면서 길거리 풍경을 보여주는데, 길거리 풍경이 아주 가관이에요. 그러니까, 어, 지금 뭐 총을 들고 있는 장면이 보이고, 나중에 그 탈출 장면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여기 지금 이게 단지 물 사러 가는 장면이거든요. 에, 이 집안에 수도 문제가 생겨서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약을 먹고, 어, 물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 장면이 사실 좀 코미디스러운 장면입니다. 어, 약을 에, 먹고 물을 안, 꼭 먹으라는 의사의 말에 따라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어, 사망이 이를 수 있다는 공포감에 휩쓸린 보가 원래 집 밖을 거의 안 나가는 사람입니다만, 어, 무려, 어, 길 건너편에 있는 슈퍼마켓, 마트에 뛰어나가는 장면이에요. 근데 이 길거리를 보면 이 보가 느끼는 그, 그런 무지막지한 공포감이 그대로, 어, 묘사되어 있죠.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이. 그래서 이 보라는 인물은 어떻게 보면, 어, 오십 대 나이에 있는 인물입니다만 사실은, 어, 현실에서, 어, 적응을 전혀 못하고 있는 인물이고, 그것은 이제 일종의 그 원천적으로 엄마, 어머니로부터 오는 그런, 그런 두려움, 그 다음에 각 그런 일종의 공포감에 대한 각성, 뭐 이런 것들로 깔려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정신적인 문제들이, 예, 깔려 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강박과 분열에 시달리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지금 요 앞에 있는 장면에서도 보면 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그 일상성과 그 다음에 범죄의 장면들이 막 섞여 있는 장면들이 이 첫 번째 시퀀스에 보면 두드러진 장면들입니다. 그래서 이 보가 갈등하는, 사실 이 영화는 단선적으로 얘기하자면 아리 에스터의 인터뷰도 나옵니다만 이 보라는 인물이 결국은 어, 마치 오즈의 마법사급으로 어, 무시무시한 여정을 거쳐서 결국은 집에 간다는 얘기거든요. 어, 뭐 집에 가서 만나는 현실이 뭐 그렇게 반가운 현실은 아닙니다만, 어, 어쨌든 간에 이 보란 인물이 첫 번째 시퀀스 현실 속에서 어쨌든 엄마를 만나러 가려고 하지만, 어, 자꾸 이제 그런 강박과 스트레스 이런 것들에 시달리면서 결국은 이제 막, 어, 우려하고 포기하는 것. 이 사람이 이제 상상해내는 현실인지 진짜 현실인지 이것이 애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은 이 보의 정신 상태를 보여주는 게 이 지금 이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 포스터인 것 같은데요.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의 정신세계를 탐험, 탐험하고 있는 그런 영화가 이제 보 이즈 어프레이드죠. 그래서 영화를 사실은 이제 요즘엔 해석을 너무 많이 하시는데, 그 사실 해석의 여지는 각자의 영역이고, 이 영, 영화에 보면 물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이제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영화의 맨 마지막 장면에 이제 재판장 장면을 완전히 보트로, 보트로 헤엄쳐져 있는 일종의 과, 그런 대극장의 형태가 물로 깔려 있는 그런 극장의 무대에 보가 진입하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보가 어렸을 때의 경험들을 들춰내는 장면들에도 물이라는 이미지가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물을 배경으로 해서 첫사랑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이제 이 지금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 물은 욕망을 은유하기도 하고, 어, 음성, 여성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화의 아까 얘기했던 코미디 장면에서도 결국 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약을 먹기 위해서 물이 보, 어, 그 보관돼야 돼야 된다는 거고, 물이 메말랐다는 것은 욕망으로 해석하자면 이제 이 보라고 하는 인물, 이 공포감에 시달리고, 어, 그다음에 강박에 시달리고 있는 보라고 하는 인물에게 에, 삭제되어 있는 욕망의 제거, 뭐 이런 장면들이에요. 그래서 약간, 에, 정신분석학적인 내용들도 사실 나와서 뭐 깊이 있는 이해를 필요로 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 남성으로서의 능력을 상실한 보라고 하는 인물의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도 영화는 조금 은유하고, 아, 조금이 아니라 사실은 영화의 후반부에 아주 노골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은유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어, 아리 에스터 자체, 이 감독 자체가 원래 유태인 출신이고요. 어, 엄마, 어머니와의 관계가 이 서구 영화들의 경우에는 뭐 캐리를 비롯해가지고 뭐 캐리라든가 뭐 최근에 하, 어, 한국계 감독이 만든 엄마라는 영화도 있었죠. 어, 뭐 그 다음에 뭐 이 엄마라고 하는 인물조차를 갖다가 항상 이렇게 찬양하지만은 않는 게 이, 이 호러 장르에서의 특징이기도 한데, 이 영화에서도 좀 엄마라고 하는 존재를 되게 양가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에 대해서 보라고 하는 인물이 슬퍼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대한 항상 원천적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불안적 요소, 불안의 원천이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후반부는 그런 불안이 굉장히 폭발해버리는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영화의 후반부에 가면. 어, 일단 이 영화는 두 시간 오십구 분짜리 영화고요. 어, 이런, 이런 어떻게 보면 이 얘기를 갖다가 마구 마구 정신의 세계를 헤엄쳐서 가는 영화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이 장면들을 아주 막, 어, 자유자재로 넘어간다는 게 이 영화의 매력일 수도 있고요. 자꾸 이제 이 버릇인데 이게 뭘 상징하지라고 하는 자꾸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영화를 오히려 즐기지 못하는 상황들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얘 어차피 지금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의 이 상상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져 있는 이 착란의 현장들을, 에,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이 여정에서 엄마한테 가기 싫은 거예요. 엄마한테 가기 싫은데 어, 어떻게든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속에서 수많은 갈등들이 폭발되고 있, 있는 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시퀀스는 이게 이 영화를 보면은 보가, 어, 암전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영화에 지금 보여줄 수는 없는데, 이 영화에서 사실 이제 아리 에스터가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이 보고 있는 티비 장면 속에서, 어, 이 항상 감시받고 있다라는 그런 강박에 시달리고 있는 인물이기도, 인물이기도 하죠. 보라고 하는 인물은. 근데 그 장면에서, 어, 벌거벗은 살인마가 돌아다닌다는 얘기를, 얘기를 갖다가 어쩌다 보니 재현하게 되면서 이 교통사고를 나면서 암전을 당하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교통사고 장면이 나, 된 다음에 논리적으로 연결되었다기보다는 이 사고를 낸 인물들에 의해서 입양되는 인물로 그려져요. 그래서, 어, 나단 레인이라고 하는 이제 헐리우드의 옛 배우가 오랜만에 등장하는 장면, 제가 오랜만에 보게 된 것 같은데, 나단 레인이 이제 일종의 예, 이 외과 의사로서의 아버지고, 보라고 하는 인물이 지금 이 여성, 이 여성에게 보호를 받는데, 이 지금 나단 레인이라고 하는 외과 의사, 그리고 그 여성이라고 하는 인물, 이 여성은 결국은 이제 그 자신이 부재하고 있는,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잃은 아들을 대체하는 인물로 오십 대가 되어 있는, 자기들이 사고를 내서 자기 집에 데리고 와서, 어, 이 인물을, 예, 자리를 내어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인물이 지금 이 보가 잠자고 있는 방 자체가, 어, 이 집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제 케이팝에 열광하는 십 대 소녀의 전형적인 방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데, 그 방에다가 눕혀놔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공포감을 느끼는 인물은 또 이 안에서 어, 있습니다. 그 이 여성, 이 딸, 딸이 등장을 합니다. 딸, 어, 딸이 여기 없네요. 어, 딸 사진, 아, 여기 있네. 딸 사진 있네요. 여기 있는 에, 딸이 이 토니라고 하는 아이가 등장을 합니다. 이 토니의 방을 갖다 이 아이한테 주는 거죠. 전혀 납득이 가는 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집에 방이 없다는 이유로 토니에게 그 방을 주고, 그 다음에 이 토니 말고 어, 자신의 아들의 친구라고 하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통제가 안 되는 인물로 지금 음, 이 뒤에 있는 남자가 아, 영화의 후반부까지 이, 이 보호를 쫓는 그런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영화의 이제 다음 시퀀스로 넘어갔을 때도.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국 이제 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아이, 제대, 제대로 된 집안의 아이로서 살아오고 싶어하는 그런 보의 그런 강박들이라고 하는 장면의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보라고 하는 인물은 엄마만 있는 인물이거든요. 아빠라고 하는 존재가 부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광경들은 어, 보에게는 없었던 과-, 광경들을 갖다가 이제 묘사하고 있는데, 물론 예, 불안한 이 보, 보라고 하는 존재는 그 자리를 빼앗을 누군가가 있다는, 그 가정 속에 그 자리를 빼앗길, 빼앗을 만한 누군가가 있다는 거고, 그 장면이 폭발하는 장면이 영화의 이제 이 시퀀스에서는 또 등장합니다. 이 분홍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토니라는 아이가, 어, 이 아, 지금 잃어버린 아들을 대체하고 있는 보에 있는 그 보를 동원해 가지고, 어, 그 자신의 색, 페인트 색깔을 뿌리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도 보면 옆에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들을 계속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 세계가 정상적 세계라는 게 아니죠. 이 공간 자체는 굉장히 평평, 어, 부유한, 어, 중산층 가정, 중산층 일종의 백인 가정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되게 부유한 가정을 담고 있지만, 어, 실제로는 이런 인물 설정이라든가, 어, 이런 공간들을 봤을 때는, 그리고 또 이 인물들은 다 약을 먹으면서, 어, 밥 대신 약을 먹는다고 할 정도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종의 그, 그 틀의 계약 관계들이 깨져버리면서 이 또 보라고 하는 인물이 쫓겨나는 거, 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두 번째 에피소드가 어, 열려 있는 부분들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세 번째 에피, 이 두 번째 에피소드가 연결되는 부분들 속에서 이제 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에피소드로 또 이어지게 되는데, 세 번째 에피소드는 어떤 공동체로 쑥 스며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어, 쫓기는 과정, 이게 이제 그, 이 과정에서 그 속에서 이제 또 강박관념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또 등장을 하게 되네요. 이 순서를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틀 안에 강박관념이 등장하는 장면들이 등장하는데, 이 자기가 이 십 대 시절에 갖고 있었던 거의 유일한 좀 여성과의 접촉을 상징하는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 여성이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의 모습이 이제 이 파커 포시가 연기하는 이 캐릭터인데, 이 여성과의 만나는 장면도 역시 에, 이 유람선 같은 공간 위에서 어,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 장면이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장면들이 이 거의 아마 여성과의 어떤 연관성을 맺고 있는 그런 인물들이고, 근데 그 여성 자체가 예, 영화에 보면은 이 중간 두 번째 시퀀스에서 그 장면이 이제 폭발하게 되는데, 이 여성, 이 여성이 자신의 어린 시절에 그 매력을 느꼈던 엘레인이라고 하는 여성이고, 그 여성이 자신의 엄마의 밑에서 일하고 있다는 장면을 이제 발견을 하게 되면서 어, 이 또 뷰, 보는 어, 또 정신을 못 차리게 되는 거죠. 아, 그런 장면들, 뭐 그런 불안, 공파, 공포, 그리고 엄마에 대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에피소드는, 어, 이 늙은 보가 나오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이 장면에서 이제 환상적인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효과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보의 이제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보의 만약에 멀쩡한, 어, 삶을 살았더라면 이제 천사들의 도움 같은 것들을 받아서 숲속에서 펼쳐지는 공간이죠. 그러니까 연극적 장치를 활용을 해서, 어, 보의 가상의 이제 삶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근데 극장이라고 하는 가상의 공간에 있기 때문에 보라고 하는 인물이, 인물은, 어, 실제의 삶이라기보다는 그 가상의 공간 속에서 자신의 대체 역사를 갖다가, 대체의 삶을 갖다가 한번 체험해 보기는 하죠. 하지만 이 남자의 그런, 어, 대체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영화의 마지막 시퀀스에서 엄마의 그 신랄한 공격 아래서, 어, 불가능했다는 것이 또 밝혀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 결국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은 자립이 불가능한 인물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그 속에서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결국은 이제 붕괴의 과정까지를 묘사하고 있는데, 이제 내적 붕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붕괴의 모습을 이제 영화적으로 물리적으로 묘사를 해내고 있는 장면이 영화의 후반부고, 어, 그 아버지의 부재의 원천의 근거, 그리고 그것의 남, 그 남근의 상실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의 묘사가 영화의 후반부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장면들이 있고요. 어, 그런 반항적 폭력들 자체도 붕괴되는 장면들까지도 묘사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이라서, 이 보 이즈 어프레이드 사실 일 회차 만에 이 영화에 대해 나름의 해석을 좀 내린다는 건 사실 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영화, 이, 이런 영화에 만약에 좀 매혹되었다면 두 번 이제 다회차 관람을 하면서 이 영화의 그런 신랄한 태도에 대해서, 그리고 영화의 각 장면들이 갖고 있는 그런 묘사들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좀 해석하는 재미들이 또 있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아리 에스터라는 감독이 일단은 평범한 감독은 아니라, 이 아리 에스터라는 감독이 평범한 감독은 아니라는 것, 아니라는 생각은 좀 들고요. 저는 사실 미드랑 그 이 미드소마와 유전이라는 영화를 전에 보, 보지 않았어요. 호러 장르를 원래 잘 안 보기 때문에 일부러 보지 않았는데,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 그런 좀 뭐, 어, 그런 부담감은 좀 덜할 것 같아서 좀 받기, 보긴 했습니다만, 영화가 무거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영화 자체가 코미디라고 감독은 주장합니다만, 그 어떻게 보면 콤, 코미디인 건 맞는 설명이거든요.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은 사실 호아킨 피닉스가 어, 내내 소리 지르면서 다닌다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유, 유아적인 인물이에요. 청소년이긴 하지만 이 어떤 사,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굉장히 무능력한 사람이고 자기의 상황에 항상 afraid, 항상 공포감을 느끼고 도망다니기에 바쁜 인물입니다. 주체성이라고 하고는 일도 없는 그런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모험의 전체 수위라고 하는 거는 정말 물을 사러 갈 수 가서 어, 이 그 물을 사러 가는 정도의 모험을 이렇게 <laughs> 사지를 뛰어드는 정도의 모험일 정도로 어떻게 보면 되게 불행한 사람이죠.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사람이 사람의 모습인데, 어, 멀리서 또 보면, 멀리서 보면 그것이 희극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음, 복잡한 정신세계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그 말하자면 이 영화는 결국은 그런 보의 그 정신적인 여정, 어, 그리고 그 삶의 붕괴의 장소거든요. 이 사람을 지탱, 어떻게 보면 끊임없이 고통받은 고통의 원천인 그 출생 그 자체고, 그 출생 자체를 탄생시킨 엄마에 대한 극도에 대한 공포감 같은 것들은 영화의 후반부 장면에 아주 잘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삶을 지탱했던 거의 유일한 그런 의지적 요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 그 엄마의 사망이 가지고 있는 것은 이 사람에게 주는 그런 붕괴, 예, 그 장면의 그런 양가적 측면들을 모두 보이즈 어프레이드라는 영화 속에 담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어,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흥미로운 요소들을 가지고 제가 한 일 회만 본 다음에 아, 이 영화가 딱 이렇다 말하는 건 제가 무슨 이동진도 아닌데, 이동진 평론가도 아닌데 해석이 그렇게 쉬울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제가 그래도 영화를 감상하는데 꼭 뭐 딱딱 떨어지게 다 완벽하게 이해한다고 해서 어, 이해하는 거 자체, 이해하는 사람들만 영화를 봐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꾸 정답 쓰기만 이제 자꾸 사람들이 자꾸 하다 보니까 어, 영화를 보는 폭이 너무 좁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다소 스타일이 다른 영화들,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창의적인 영화들을 접할 때 자꾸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 하면 어, 더 영화를 보기가 어려워진다는 생각이 좀 들고, 어, 과감하게 뭐 자기 나름대로의 해석을 하면서 영화를 즐길 수 있으면 그 영화를 보는 재미가 어, 유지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저같이 호, 어, 아리에스타의 영화를 처음 보는 사람들도 뭐 이 영화의 그런 요소들을, 어, 그리고 이 영화에 막 진짜 뭐 남성성기 노출 같은 장면들도 나오고 그 남근을 상징하는 장면들도 영화의 후반부에 보면 나오는데, 어, 실제로 나와, 그냥 나와요. 예, 그 나오는데 그런 장면들이 일종의 그 정신적인 요소들을 설명해주는 그런 장면으로 이용되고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영화를 보시면, 이게 어차피 십팔 세 관람가 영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십 대 남자라고 하는 존재들은 사실은 이제 그, 그 호감을 받는 존재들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 제대로 그 뭔가 단단하게 뭔가 세워져 있을 것 같지만 되게 여-, 연약하고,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보라고 하는 인물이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보라고 하-, 하는 이름이 써 있는 영화의 포스터에 보면 그런 실크 파자마를 입고 있는 이 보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오십 대인 호아킨 피닉스가 이제 영화에서 이 보라고 쓰여져 있는 그런 파자마를 보거든요. 아직까지 어린아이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 보라, 이 나이만 먹었을 뿐인 보라고 하는, 에, 자립이 불가능한 이 남자의 그런 그 복잡하고 공포스러운, 에, 정신세계의, 에, 탐험에 대한 영화들이라는 거죠. 보이즈 어프레이드라고 하는 영화는. 그래서 그런 영화를 한번 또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영화적 경험이다. 어, 우리가 꼭 영화라고 하는 게 행복한 것만 보는 건 아니니까, 어, 그런 영화들을 좀 통해서, 어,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쉽진 않았지만, 어, 나름대로 또 여-, 독특한 영화적 경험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영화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이즈 어프레이드에 대한 뭐 제 나름의 간단한, 어, 뭐 생각을 좀 펼쳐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화로 만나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